여호와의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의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십니이다. 역대상 십일 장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일 절에서 다윗은 위대하심이나 권능이나 이김이나 위엄이 다 주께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 모든 능력과 이김과 위엄이 주님께로부터 오는 은혜입니다. 우리의 승리는 내게서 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사무엘서나 역대기서를 보면 다윗은 어디로 가든지 승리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과 싸움에서도 다윗은 항상 승리했습니다. 암몬 족속들과의 싸움에서도 승리했습니다. 싸우는 족족 승리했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모든 싸움에서 승리하며 형통할 수 있었던 비결은 성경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다윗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승리를 주셨기 때문에 다윗은 어디에서든지 승리했다는 것입니다. 시편 십팔 편에 보면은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을 의지했으므로 승리하셨다는 사실을 인정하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내게 승리를 주시는 주님을 의지하여 적군을 향해 달려가고 장벽을 돌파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 도움이 되시고 승리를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죠. 찬송가 오십팔 장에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당할 자 누구랴? 반드시 이기리로다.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아현영혼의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를 얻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